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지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물샐 틈 없는 투명 튼튼 프리파라 래치락 트라이탄 밀폐용기를 사용하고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구성은 래치락 밀폐용기 일 호에서 육 호로 총 여섯 피 세트고 디자인은 감각적이고 사이즈는 폭넓고 안전한 트라이탄 밀폐용기예요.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디자인상인 굿디자인과 아이에프 디자인 어워드 수상으로 냉장고뿐만 아니라 테이블웨어로 사용 가능해요. 이스트만사의 최고급 트라이탄 소재를 사용해 안전하며 강력한 내구성으로 전자레인지, 냉동실, 식기세척기 모두 사용 가능해요. 투명하고 가벼우며 얼룩이나 스크래치가 쉽게 생기지 않아 사용 및 관리가 쉽고 뚜껑과 바디 모두 트라이탄 소재를 사용하여 어느 각도에서 바라봐도 내용물 확인이 가능해요. 래치락 밀폐용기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워낙 강력한 밀폐로 인한 압력 때문에 오히려 뚜껑을 여는 것이 빡빡하다고 하는데 그래서 준비한 리드 리프트 기능! 이 기능은 뚜껑을 보다 손쉽게 열 수 있는 설계예요. 양쪽 모서리에 뚜껑을 쉽게 잡을 수 있도록 홈이 파여 있고 슬라이딩 방식으로 밀어서 열고 잠그면 돼요. 새로운 방식이어서 낯설었으나 알고 보니 엄청 좋은 방식이고 래치락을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어요. 래치락 용기 하단에 부착되어 있는 스티커 제거하는 방법은 헤어드라이기로 스티커에 충분히 열을 가한 후 천천히 떼어내면 손쉽게 제거돼요. 바닥에 붙은 스티커는 그냥 떼시면 자국이 남을 수 있으니 드라이기로 열을 가하면 깔끔하게 뗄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야채, 과일, 반찬 등을 래치락 밀폐용기에 넣어볼게요. 천편일률적인 사면 결착 방식이 아닌 슬라이딩 이중 밀폐 시스템이라 쉽게 열고 닫을 수 있고 밀폐력이 좋아서 냄새가 새지 않아요. 래치락 방식은 실리콘 가스켓으로 일 차 밀폐한 후 latch로 또 한 번 잠가서 그야말로 물샐 틈 없는 밀폐력을 자랑해요. 넣고 닫고 latch로 잠그면 밀폐 오케이, 보관도 오케이. 스팀 venting 기능이 있어 전자레인지 데우기 할 때 뚜껑을 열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요. 전자레인지에 더블 decking 데우기가 가능해서 다른 제품과 비교해서 두 배 빨리 데우기가 가능해요.
안정적 적충 구조와 깨끗하고 투명하여 냉장고 정리에 특화된 밀폐용기여서 공간 수납뿐 아니라 냉장고도 깔끔해 보여요. 쌓고 기울여도 안심할 수 있어요. 음식과 위생에 진심인 분들에게 추천하는 밀폐용기의 새로운 기준, 래치락 트라이탄 밀폐용기를 사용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